소나무의 버팀목이 되는 참나무 모습입니다. 아, 얘네들은 자라날 때부터 이렇게 버팀목이 되겠다라고 하지 않았지 않겠습니까? 근데 어떻게 이 나무가 틀린데도 불구하고 소나무의 지탱목이 되는지 참 신기합니다. 낙엽이 다 떨어졌네요. 낙엽 소리가 잊혀져간 모든 사람들을 기억하는 그런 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낙엽을 벗삼아서 산행을 시작했습니다. 누가 이 낙엽을 아무도 밟지 않았네요. 22년 11월 중순이 많이 넘어갔고요. 낙엽도 보시다시피 낙엽도 다 떨어졌습니다. 이제는 내년을 기약할 수 있는 그러한 날이라고 생각되는데, 오늘 혹시나 해서 요즘에는 어떤 것이 있나 하고 관찰하던 도중에 느타리를 하나 봤습니다. 이거 보셨죠? 느타리가 이게 11월 가장 늦게 되는 느타리인데요. 지금 형성되는 걸 봐서는 이게 좀 뭐라 그럴까요? 많이 오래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지 않습니까? 이렇게 쭉 보면 여기도 있고요. 실상 이러한 그 굴참나무에서는 이런 느타리가 잘 형성되지 않는데, 다른 데는 이미 다 지나가고 이 굴참나무 밑에서 느타리가 형성됐습니다. 저 위에도 조그만 것도 있는데 이거 보이시죠? 이거 이렇게 했고, 이것도 이제 좀 커가는데 이거는 다 거의 다 끝났습니다. 이 모습을 한번 제가 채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보이시죠? 이게 혼자 찍는 거라서 촬영이 잘 될런지 모르겠습니다. 이거 보셨죠? 이렇게 모습이 보이고요. 아주 깨끗합니다. 여기도 한번 보고, 여기도 제가 한번 채취를 한번 해보겠는데요. 잘 잘리려나? 어우, 이렇게 큽니다. 보셨죠? 지금 벌러지가 같이 공생하고 있습니다. 한번 더 보실까요? 어우, 엄청 크죠? 이렇게 큽니다. 내려오면서 느타리가 굉장히 많이 보이는데요. 내일 오고 오늘 저녁부터 내일 아침까지 비가 온다고 하면 이게 아마 비를 맞으면 다 녹아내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게 쭉 보면 이 앞에도 지금 많이 형성되어 있지만 지금 느타리에 뽐내는 과정은 이미 지나간 것 같습니다. 저기 뭐 새로 나오려고 하는 것도 있긴 한데요. 여기는 누가 건든지 알고 좀 늦게 나온 느타리인 것 같습니다. 여긴 너무 PR이라서 제가 영상을 촬영하기가 좀 힘들고요. 저 내려가면서 저 밑에도 많이 있기 때문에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, 저기도 엄청 크게 하나 달려있네요. 제가 여기 목숨 걸고 올라갈 수는 없고 저 높아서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. 패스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채채에서 가야 되는지 좀 생각을 해보고 결정 짓겠습니다. 아, 요 위에 뭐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아, 느타리네요. 11월 말을 무색하게 만듭니다. 아, 여기도 느타리가 있는데 아주 꽁꽁 얼었습니다. 보이시죠? 이렇게 탱탱 얼었습니다. 아주. 여기도 아주 탱탱 얼었고요. 아이고, 낙엽까지 아예 다 붙어버렸는데 아주 돌처럼, 이게 돌처럼 깡깡 얼어버렸네요. 아, 이제 계절 변화는 틀림없이 있는 것 같고 12월이 내일 모레인데 느타리가 다 끝난 줄 알았지만 이렇게 느타리가 또 형성된 모습을 보고 있네요. 이게 굉장히 낭떠러지기 코스인데 나무가 이렇게 자빠졌습니다. 근데 이게 얼어서 따질런지 모르겠습니다. 제가 채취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작은 것부터 한번 해볼까요? 이게 얼어서 안 되네요. 아, 느타리 채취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근데 이게 얼어가지고 잘 안 타긴 해요. 오, 보이시죠? 아유, 간신히 땄습니다. 얼어서. 아, 어떤 거 좀 따보겠습니다.
어휴, 잘 안 따지네요. 위에부터 차곡차곡 따오겠습니다. 아, 잘라져. 아이고, 이렇게 큽니다. 여기 벌러지는 뭐, 물론 요새는 벌러지는 하나도 안 먹었을 거고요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되죠. 이게 뒷모습이고 앞모습인데, 이게 얼음이 자세하게 보면 얼음이 이게 얼어가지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보면. 아, 여기 계속 움직여 보는데요. 여기저기 느타리가 많이 보이네요. 느타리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11월 말인데 이게 아주 탱탱 얼었습니다. 아, 탱탱 얼어가지고 여기 성에도 좀 낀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. 아, 오늘 느타리를 생각보다 많이 보네요. 다른 분들이 보면 야, 그 똑같은 거 딴 거 아니야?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 계시는데, 나무 자체가 틀리고 이렇게 자라는 곳이 아예 틀립니다. 나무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에 거하고 많이 틀리죠. 대체적으로 이렇게 쓰러진 나무에 많이 느타리가 자라고 있습니다.